네, 같은 생각 다른 표현 영어 토론 편 계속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세 개의 쟁점에 대해서 각각 상반되는 의견 두 개씩 총 6개의 의견을 소개해 드릴게요. 자, 고용과 노동 카테고리로 가서 19번하고 20번은 재택근무의 찬반에 관한 내용인데 상대적으로 평이한 내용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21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21번은 정년을 연장해야 된다, 이런 의견이고요. 22번 문장은 청년 일자리가 가뜩이나 부족한데 이 상황에서 정년을 연장하면은 청년 채용이 더 줄고 세대 간의 갈등만 커진다, 이런 의견이죠. 자, 21번 문장부터 보면은 고령사회 혹은 초고령사회에 진입했다, 이런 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숙련된 고령 인력 이런 얘기가 있고 또 정년을 연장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런 말들을 영어로 표현할 수 있으면 되겠죠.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다. 초고령 사회는 보통 super aging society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그런 사회가 되었다라는 의미에서 become을 써도 되고 이런 식으로 A에서 B로 이렇게 전환이 되는 경우에 쓸 수 있는 단어에 transition이 있죠. transition은 동사로도 쓸 수 있고 명사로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s가 붙었으니까 동사로 쓴 거죠. Korea가 transitions into super aging 혹은 뭐 super aged society 이렇게 얘기했죠. 세 번째 대안은 항상 가장 짧고 간단한데 그냥 한국이 빨리 나이를 먹고 있다. aging fast 이렇게 얘기해도 됩니다. 자, 그래서 transition이라는 동사를 활용해서 전환되는 것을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정년을 연장하는 것은 일하는 나이를 확대하는 거니까 extend라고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정년을 그냥 높이는 거라면은 raise를 활용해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령 인력, 그 중에서도 숙련된 인력을 얘기하면 되는데 elderly 혹은 senior가 고령을 가리키는, 그러니까 old보다 조금 더 순화된 그런 표현이죠. 그래서 senior나 elderly를 쓰고 그 다음에 숙련됐다는 말은 skilled, 기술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하거나 아니면 경험이 많은 experienced라고 하고 그런 고령 인력의 전문성을 활용하는 거니까 전문성을 뜻하는 expertise라는 말을 또 넣어서 두 번째 문장에서는 조금 길게 표현을 했죠. 그래서 utilize the expertise of experienced senior workers 이렇게 얘기하면 숙련된 고령 인력의 expertise, 전문성을 utilize, 활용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대화 들어볼까요?
21. Korea is aging fast. We should raise the retirement age to keep skilled seniors working.
I'm not so sure. Can senior workers truly adapt to the kind of change and innovation that companies need?
네, 정년을 연장해야 된다는 A의 생각에 대해서 B가 반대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I'm not so sure. 글쎄 이렇게 얘기하고서 세상이 빨리 변하면서 변화와 혁신에 대한 요구가 높은데 고령 인력이 정말 거기에 잘 적응할 수 있겠냐 이렇게 얘기했죠. 적응하다는 이렇게 adapt to를 쓰면 됩니다. 어떤 상황에 적응하든 변화에 적응하든. 그래서 adapt to the kind of change and innovation. 변화와 혁신이죠. 그래서 그 변화와 혁신에 적응하다는 또 이렇게 adapt to를 활용해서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22번은 정년 연장을 반대하는 의견이죠. 말씀드린 것처럼 청년 일자리가 부족하다라는 말이 있고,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은 청년 채용 문제를 더 악화시킨다. 그래서 세대 간 갈등이 커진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자리 부족, 뭔가의 부족을 얘기할 때는 lack 혹은 shortage 이런 단어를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lack of jobs, shortage of jobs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청년 채용 문제를 더 악화시킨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청년 채용은 youth employment라고 하면 되죠. 그런데 그것이 deteriorate, 악화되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악화시키다 라는 뜻을 지닌 좀 어려운 단어에 exacerbate가 있습니다. 좀 어려운 단어지만 뉴스에서 얼마든지 볼 수 있고 또 이런 상황에서 또 우리가 활용해도 되니까 이 단어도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exacerbate. 그 다음에 쉽게 얘기하면 악화시키는 것은 worsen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세대 간 갈등이 커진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세대 간 갈등은 conflict between generations라고 하면 되겠죠. 말 그대로 세대 간에 발생하는 conflict고 between generations라고 하지 않고 세대 간이라는 뜻을 지닌 intergenerational이라는 단어를 활용해도 좋겠죠. 그래서 intergenerational conflict도 역시 세대 간 갈등을 의미하고요. 이 inter라는 접두사는 뭐뭐 사이에라는 뜻이기 때문에 넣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빼고 generational conflict 이렇게 얘기해도 좋습니다. 갈등이 심화되는 것은 악화되다라는 뜻의 intensify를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연료라는 뜻으로 잘 아는 fuel은 동사로 쓰일 수 있는데 불난 곳에 연료를 들이부으면 불이 더 커지겠죠. 그래서 악화시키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intensify fuel 이런 동사를 활용해서 악화되는 것, 악화시키는 것을 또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자, 밑에 대화 들어볼까요?
22. If the retirement age is extended, youth employment will further deteriorate. Conflict between generations will intensify.
Raising the retirement age doesn't mean companies will stop recruiting younger employees. It all depends on what the workers do.
네, A는 정년 연장에 반대하는 생각이죠. 그런데 B는 정년 연장하고 청년 채용 문제는 그렇게 많이 관련되어 있지 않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raising the retirement age, 정년을 연장하는 것이 기업들이 청년 채용을 stop, 중단하도록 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it all depends on, 다 뭐뭐과 관련되어 있을 뿐이다 이렇게 얘기할 때 쓰는 표현이죠. It all depends on what the workers do. 그 노동자가 무슨 일을 하느냐에 따라 결정되는 거지 나이 든 사람 정년 연장한다고 해가지고 젊은 사람을 안 뽑는 거 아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한 거죠. 상반되는 견해를 잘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고용과 노동에 관한 문장 하나 더 볼 텐데 서비스 산업 육성에 관한 얘기죠. 서비스 산업이 청년 일자리 창출에 도움이 되니까 정부가 나서서 육성해야 된다 이런 의견과, 서비스 산업이라는 게 그렇게 경쟁력이 높은 산업이 아닌데 단지 청년 일자리를 마련해주기 위해서 그런 산업에 세금을 써서는 안 된다 이런 상반되는 의견입니다. 자, 먼저 23번 의견 볼까요? 일자리 창출에 도움이 된다라는 말이 있고 그 다음에 산업을 육성해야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아이디어를 영어로 표현할 수 있으면 되겠죠.
자, 일단 육성하다라는 말은 제가 밑에 적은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겠는데 산업을 육성하다 해서 육성을 foster 혹은 nurture 같은 단어로 번역하는 경우를 가끔 보게 되는데요. 이 두 단어는 사전에 찾아보면 육성하다라고 나옵니다. 근데 이 단어들은 정신적인 성장, 그 다음에 발전 그런 의미의 육성을 얘기하는 거지 산업 육성이라는 말과는 잘 어울리지 않죠. 산업 육성의 의미는 정부가 나서서 지원해주고 도와주고 성장을 촉진하고 이러는 거죠. 그래서 foster 혹은 nurture라는 단어로 산업 육성을 표현하지 마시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growth를 promote 한다고 하거나 아니면은 그 산업을 강화한다라고 하면은 그것이 육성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그 산업을 성장시키는 것 혹은 성장하도록 돕는 것, 그것이 육성이죠. 그래서 strengthen, grow 같은 단어 아니면 promote the growth of a certain industry 이런 식으로 육성을 표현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청년 일자리 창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자리를 만든다고 할 때는 이렇게 create를 써도 되고요. create jobs 아니면 제공하는 거니까 offer employment option 이렇게 또 얘기할 수도 있죠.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worthwile은 가치가 있는 이런 뜻으로 employment option을 꾸며주는 그런 형용사죠. 자, 밑에 대화 보겠습니다.
23. We must promote the growth of industries such as the service sector to create job opportunities for young people.
That's right. Service related fields are relatively easy for young individuals with limited career experience to enter. They can gain valuable work experience there.
네, 서비스 산업을 육성해서 청년 일자리를 더 만들어라 이런 A의 얘기였고요. B가 거기에 찬성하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서비스업은 service related fields는 limited career experience, 직무 경력이 limited, 제한된 그런 young individuals, 청년들이 진입하기에 상대적으로 쉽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일단 서비스 산업에서 work experience, 일 경험을 gain, 쌓고 얻고 그 다음에 다른 분야로 진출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자, 거기에 반대하는 의견인데요. 서비스업은 경쟁력이 낮은 산업인데 그 산업에 세금을 함부로 써서는 안 된다 이런 의견이죠. 세금은 tax인데 두 번째 대안에서는 spending public resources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공공의 자원을 어디에 쓴다. 경쟁력이 낮은 산업은 competitive가 경쟁력이 있는이니까 uncompetitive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아니면은 강한 산업이 아니고 약한 산업이니까 그냥 더 쉽게 weak industry라고 이렇게 얘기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야에 세금을 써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자, 밑에 대화 보겠습니다.
24. Our taxes should not be used to support uncompetitive industries merely to create jobs for young people.
I agree. To provide sustainable employment for young job seekers, we need to help them enter high tech industries.
네, A도 반대하는 의견이고 B도 반대하는 의견이죠. A가 경쟁력이 낮은 산업에 세금을 써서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B가 동의한다고 하면서 청년들에게 지속 가능한 일자리를 제공하려면 이렇게 말했죠. 지속 가능하다는 지속 가능한 개발도 마찬가지지만 sustainable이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속 가능한 sustainable한 employment, 고용을 계속해서 제공하려면은 청년들이 high-tech industry, 첨단 산업에 enter, 진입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고용과 노동 카테고리의 문장을 4개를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다음 카테고리 시장과 정부에 관해서 쟁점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시장에 맡길 수 없으니까 정부가 나서야 한다라는 의견이 25번이고요. 정부 개입은 결국 비효율만 유발하니까 시장에 맡겨야 한다는 것이 26번 의견입니다. 자, 25번 문장 보면은 시장에 맡기다라는 말이 있고요. 정부가 나서서 뭐뭐 해야 된다. 이렇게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뭐 신산업 육성 이런 거는 정부가 나서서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이 두 가지 아이디어를 표현할 수 있으면 되겠죠. 시장에 맡기다라는 말은 일단 뭐뭐에 맡긴다 이렇게 말하려면 동사 leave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leave 무엇 무엇 to the market, leave everything to the market 이렇게 말하면 시장에 모든 것을 맡기다, leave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시장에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시장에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은 시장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거니까 solely on the market, rely solely on the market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세 번째 문장은 가장 간단하고 쉽게 표현을 했는데 markets alone can't do it. 시장 혼자서는 다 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맡기다라는 뉘앙스가 좀 잘 드러나게 leave라든지 rely solely on 이런 말을 쓰셔도 좋고 아니면 그냥 쉽게 세 번째 대안처럼 아이디어만 전달해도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부가 주도적인 역할을 해야 한다인데 step in and actively work 이렇게 얘기했죠. step in이 개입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정부가 나서는 그런 모양을 잘 표현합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뭔가 해야 된다라고 얘기한 거고요. 두 번째 대안에서는 take an active role, take 혹은 뭐 play를 써도 좋겠죠. 적극적인 역할을 하거나 역할을 맡는 경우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세 번째 문장에서는 더 간단히 government must act 이렇게만 얘기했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을 해봤는데 길고 복잡한 것 같다 이렇게 느껴지시면 항상 세 번째 대안을 주목하시면 되죠. Markets alone can't do it. Government must act. 뭐 government must do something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되고요. 좀 더 세세하게 표현하려면 뭐 leave라든지 rely라든지 step in 이런 표현들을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대화 들어볼까요?
25. We can't just leave everything to the market. The government needs to step in and actively work to create jobs and support new industries.
I agree. The free market cannot solve all problems. Long term investments that shape the future must be led by the government.
네, A, B 모두 같은 의견이죠. B가 동의한다 그러면서 free market, 보통 정부에 반대되는 시장을 이렇게 잘 얘기하죠. Free market alone cannot solve all problems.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는 없다. Shape the future. 우리의 미래를 shape, 만드는 long-term investment, 장기 투자 같은 것은 정부가 주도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늘 마지막 문장이고요. 그에 반해서 정부 개입을 최소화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네, 정부 개입은 장기적으로 재정 부담을 늘린다. 그리고 비효율을 유발한다. 이런 생각이죠. 정부 개입은 아까 step in이라는 구동사도 있었습니다만 intervention이라고 하면 되죠. 혹은 관여하는 거니까 involvement 이렇게 얘기도 됩니다. 그래서 government intervention 혹은 government involvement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 재정 부담은 fiscal burden, financial cost 혹은 costly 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원래는 재정에 해당하는 형용사는 fiscal이고 financial은 금융에 해당하는 형용사죠. 근데 구분을 안 하고 쓰는 경우도 꽤 됩니다. 그래서 재정 부담을 정확히 얘기하려면 fiscal burden이라고 하면 되고요. 뭐가 됐든 돈이 많이 들어가는 상황은 비용이 많이 든다라는 의미에서 형용사 costly를 쓸 수 있죠. 그래서 government intervention can be costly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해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비효율은 inefficiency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데 그것이 장기간에 걸쳐서 그러하다는 거니까 long term 혹은 장기적으로 라는 의미를 지닌 in the long run 이런 표현을 활용하면 되겠죠. 자, 밑에 대어 볼까요?
26. Government intervention is likely to increase the fiscal burden and create inefficiencies in the long run.
That's right. It is market competition that ensures efficient resource allocation.
네. A와 B가 같은 생각이죠. 정부 개입은 비효율적이다. A가 이렇게 얘기했고 B가 동의하면서 efficient resource allocation, 효율적인 자원 배분 그대로 직역해서 표현하면 됩니다. 자, 그것을 가져오는 것은, 그것을 ensure, 보장해 주는 것은 market competition, 시장 경쟁이지 government intervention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government intervention과 그에 반대되는 market competition 혹은 뭐 free market 이런 표현을 기억하시고 각각의 장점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생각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시장과 정부에 관한 쟁점까지 총 6개의 문장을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27, 28번 문장은 넘어가고 대기업에 관해서 토론 자리에서 쓸 수 있는 그런 문장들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